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토트넘 홋스퍼의 충격적인 패배 소식입니다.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은 지난 삼십 일 홈에서 열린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영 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영국 언론은 토트넘 선수단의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. 비비씨는 프랭크 감독의 순조로운 출발이 소름 끼치듯 멈췄다고 비판하며 특히 공격을 책임졌던 히샬리송에게 평점 삼 점 이오 점을 부여했습니다. 이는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낮은 점수입니다. 티비알 풋볼은 히샬리송의 경기력에 실망한 팬들의 반응을 전하며 그가 구십 분 동안 단 하나의 슈팅도 기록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 이적 후 히샬리송은 리그 이 경기에서 이 골 일 도움으로 맹활약하며 팬들의 기대를 모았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침묵했습니다. 일부에서는 아직 비판이 이르다는 의견도 있지만 히샬리송은 이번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